이 책 한 권 읽고 경매 법정에 나가면 자기 사업이 완성되는 정도의. 반갑습니다. 책부자 지혜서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북튜버 이계양입니다. 오늘은 땅 짚고 소액 경매라는 책을 가지고서 리뷰를 해 보겠습니다. 제목에서 보시면 땅 짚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칠공팔공 세대들의 경우에는 수영을 주로 땅을 짚고서 하면서 배우기 시작합니다. 이제 시골에서 수로든 이제 뭐 우물이든 그런 곳에서 한여름이 되면 이제 수박, 참외 이런 것을 따가지고 동네 우물가로 가서 낮은 이제 엎드리면 손이 땅에 닿는 정도로 낮은 이제 주로 논우물이죠. 이런 데에서 수영을 배우기 시작하는데, 그때 이제 엎드려서 땅을 짚고서 수영을 하면 그보다 쉬운 수영이 없죠. 그래서 그 수영법이 나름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저희 집사람이 수영장을 다니면서 수영을 배웠는데, 이제 이렇게 부력이 있는 보드를 가지고서 수영을 배우는데 삼 개월을 보드를 잡고서 배워도 물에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랬을 때 그 강사께서 좀 이렇게 어린이 풀장에 땅, 손이 땅 닿는 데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물갈퀴질도 하다가 땅도 짚다가 하면서 뜨면 뜨는 거를 배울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땅 짚고 수영하기가 굉장히 쉬운데 왜 수영을 못 배우고 포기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이 책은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땅을 짚고서 수영을 배우듯이 이 책을 읽고서 경매를 배우면 수월하게 경매를 익힐 수 있다, 이런 얘기인 거죠. 이 책의 저자는 실제로 전업 경매 투자자입니다. 그래서 실전과 연계된 안내서를 집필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실제로 제가 읽어봐도 이 책 한 권이면 경매는 완전히 다 익힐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소상하게 쉽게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이천십구 년 십일월, 그러니까 불과 이, 삼 개월밖에 안 된 내용상으로 따끈따끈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매를 제대로 살펴야 할 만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새로 창업을 하자면 뭐 치킨집이든 편의점이든 뭐 음식점이든 창업을 하면 기본적으로 점포에 임대 보증금 들어가죠. 시설 투자비 들어가죠. 본사에 가맹비 들어가죠. 해서 이, 삼억 아니면 적어도 육, 칠억 정도는 들어야 자기 사업을 시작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책은 정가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투자하면 경매를 거의 완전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경매를 실제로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서문에서도 밝히고 있듯이 대략 뭐 일반적으로 경매 학교, 경매 스쿨 아니면 경매 컨설팅의 경우에 삼십만 원에서 적어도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정도의 학습비를 들여야만 경매를 배울 수 있는 상황에서 이 책을 통해서 그러한 교육 커리큘럼들을 경쟁 상대로 보고, 다른 경매 서적이 아니라 일반 경매 교육 과정을 경쟁 상대로 해서 책을 집필했다고 했습니다. 실제로도 내용이 그러한 긴 시간 동안의 과정에서 익힐 수 있는 걸 빨리 읽으시는 분들은 뭐 하루 이틀이면 다 읽죠, 충분히. 그러면 자기 사업을 완전히 차린 게 됩니다. 이 책 한 권 읽고 경매 법정에 나가면 자기 사업이 완성되는 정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사실 부동산 중개업만 하자고 해도 가장 먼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획득을 해야 된다는 진입장벽이 있죠. 그래서 일 년 내내 공부해도 중개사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중개업을 하기는 장애물이 있는 반면에 경매는 누구나 경매 보증금을 들고서 경매 법정에 나가면 바로 사업을, 경매 투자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선 진입 장벽이 여타 창업 아이템에 비해서는 없다고 볼 수가 있죠. 심지어 제가 강력 추천하는 양대 창업 아이템을 저는 경매와 유튜버로 보고 있는데, 유튜버 자체도 진입장벽은 있죠. 적어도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유튜버로서 익혀야 될 기본적인 사항들이 있죠. 예를 들자면 촬영을 할 수 있는, 어, 예를 들어서 자신이 프로듀서로서, 그 다음에 출연자로서, 그 다음에 편집자로서, 그 다음에 완성된 콘텐츠를 홍보를 하는 광고 홍보 마케팅 담당자가 되어야만 유튜브로서의 창업이 한 사이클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다룰 수 있는 기본적인 기술도 있어야 되죠. 그리고 나면 적어도 거의 그래도 프리미어 프로 정도의 편집 프로그램은 자신이 다룰 수 있어야 될 정도가 되겠죠. 그것도 쉽지는 않죠. 또 어렵지도 않지만 쉽지도 않죠. 그런 장벽이 있죠. 그리고 나면 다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해서 콘텐츠들이 궤도에 올라서 구독자도 확보되고 수익이 발생되기까지 적어도 육 개월에서 일 년, 이 년 정도의 긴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죠. 하지만 경매의 경우에는 이렇게 기본적인 경매 사업 안내서, 경매 참가 안내서 정도만 읽으면 하루 이틀 정도 투자만 하면 자기 사업 아이템이 완성이 된다는 게 굉장히 커다란 매력이죠. 전에도 제가 공인중개사가 궁금하세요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경매로 저렴한 물건을, 수익성 높은 물건을 확보를 하고 중개사로서 실제로 그 물건을 판매를 하면 일거양득이라는 말씀은 드렸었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 경매만으로 우량 물건을 낙찰받아서 재판매를 하면 단기 매매 차익을 누릴 수가 있죠. 그런 면에서도 경매는 좋은 사업 아이템이다, 이렇게 보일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경매를 둘러싸고 사람들이 갖고 있는 두 가지 오해는 경매는 위험하다 라는 얘기를 하죠. 실제로 권리 분석을 잘못한다거나 법정 지상권이 성립되어 있는 걸 모른다거나 아니면 유치권이 행사된다는 부분을 권리 이해를 잘 못한다거나 뭐 분묘 기지권이라거나 뭐 명도라거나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또 선순위, 뭐 우선순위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무모하게 투자를 하면 실제로 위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이해가 있게 되면 위험은 제거되는 거죠. 계산된 위험을 인지를 하고서 투자 금액을 결정한다거나 위험 부분만큼을 가격을 감가를 한 다음에 입찰가를 정하면 되겠죠. 그래서 경매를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 경매를 위험한 투자 업종으로 창업 아이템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어느 정도 학습을 통해서 위험을 분석하고 피해가고 제거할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또 제대로 학습을 마치면 남들은 위험하다고 보는데 실제로 위험하지 않은 부분을 찾아내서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도 있는 거죠. 두 번째로 경매가 위험하다고 얘기하는 부류는 경매 컨설팅 업체들입니다. 벼룩시장이라든가 교차로 이런 데에서 홍보 내지 영업활동을 하는 경매 업체들의 경우에 경매는 위험하니까 우리가 대신해서 안전한 물건을 낙찰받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의 경우에는 낙찰을 받아야 수수료를 챙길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드리지 않아도 되는, 지불하지 않아도 되는 수수료를 지불한다는 면에서 수익성이 떨어진다 볼 수 있고요. 또 그분 경매 컨설팅 업체들은 수수료를 챙기기 위해서 고가에라도 낙찰을 받으려 하기 때문에 입찰에서 불리한 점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율 학습을 통해서 스스로 알고서 경매에 참여하는 것이 필요하다, 꼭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영어 학습의 경우에도 실제로 한국에서 중고등학교만 나오면 한두 시간이면 익혀서 영어 쓸 수 있는데, 어, 뭐 영어 번역기를 사네, 통역 전문가를 채용을 하네, 통역사에게 의뢰를 해서 통역을 받으면서 상담을 하네, 그런 얘기를 하죠. 실제로 저는 영어 완전히 초단기 한두 시간 내에 영어 마스터할 수 있는 영어 사용, 영어 구사가 가능한 강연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영어 그렇듯이 경매도 자신이 직접 익히고 업무를 수행해야 고수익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이 책에서도 강조는 하고 있죠. 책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고스톱이라고 아시죠? 어, 기본 삼 점이 되면 고를 해서 계속 더 높은 점수를 올릴 수도 있고, 스톱을 해서 경기를 거기서 종료할 수도 있죠. 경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일단 권리 분석을 잘 해서 입찰가를 합리적으로 잘 설정을 해서 그 낙찰을 받고 난 다음에 바로 매매를 하면 적어도 삼 점 정도는 완성을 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투자 호재라거나 어떤 개발 뉴스라거나 이러한 장기적인 프리미엄을 얻을 수 있는 개발 소재가 있다면 장기 보유를 통해서 어 말하자면 원고, 투고, 쓰리고라거나 뭐 오광이라거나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고스톱처럼 경매도 어느 정도 학습이 이루어지면 단기 매매로 끝날 것이냐, 장기 투자를 할 것이냐. 당연히 장기 투자를 하면 고수익을 더 기대할 수도 있죠. 뭐 개발이 완성된다거나 지역사회의 개발 호재가 현실화 된다거나 하면 당연히 매매 차익이 올라갈 수 있죠. 그런 주변 여건의 호재를 통해서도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지만, 또 하나 약간 긴 호흡으로 본다면 자기 자신이 스스로 개발 투자를 하는 거죠. 말하자면 부동산 디벨로퍼가 돼서 나대지라거나 뭐 잡종지나 농지, 산지 어쨌든 간에 실제로 건축 허가를 받아서 공장이든 뭐 타운하우스든 단독주택이든 자신이 심지어 시공까지 한다면 건축회사에 맡기지 않고 건축 규모에 따라서 다르지만 아니면 전문 현장 소장을, 현장 사무소장을 채용을 해서 그렇게 건축을 진행을 해도 되고요. 그래서 완전히 나대지 상태가 아니라 개발이 완성돼서 땅도 지목이 변경되고, 그래서 대지라거나 공장용지라거나 이렇게 땅도 용도를 바꾸고 실제 건축물도 시공을 하고 해서 뭐 월 수입을, 월 임대료 수익을 올릴 수도 있고요. 또 매매를 할 때 완성된 부동산으로서 재판매를 하게 되면 단순히 낙찰 받아서 바로 단기 매매를 하는 것보다 훨씬 유리하죠. 그래서 경매에는 고수익을 누릴 수 있는 길목이 많이 있는 거죠. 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시가의 대략 구십 퍼센트 정도의 매매가가, 입찰가가 형성이 되지만 공장용지라거나 아니면 일반 토지의 경우에는 막 감정평가액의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까지도 내려가서 구매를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러한 낙찰 가격이 놀랄 정도로 떨어져서 고수익이 될 수도 있고요. 그걸 개발을 해서 판매를 할 때 다시 고수익을 확보할 수가 있고요. 거기에 주변 개발 호재에 둘러싸여서 다시 또 고수익이 발생할 수 있고요. 그러면 퍼센티지로 봤을 때 뭐 적어도 몇십 퍼센트에서 몇백 퍼센트, 심지어는 몇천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경매에는 이러한 수익 기회가 있다는 점을 참조를 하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특별히 강조드리는 부분은 맹지라거나 산지라거나 농지, 물론 산지, 농지 중에도 맹지가 있을 수 있고 일반 이제 나대지나 잡종지 이런 토지 중에서도 맹지가 있을 수 있죠. 그럴 경우에 사람들은 굉장히 피해가죠. 왜냐하면 개발행위, 건축 허가를 못 받기 때문에. 그런데 이러한 물건들도 제가 특별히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양궁 클럽이거든요. 양궁 클럽의 경우에는 특별히 건축 허가를 받지 않고도 농지 같으면 산지도 물론이고요, 잔디를 깔아서 부지를 조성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농지 같으면 실제로 작물을 지으면서도 양궁 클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녁들 놓는 자리와 화살을 쏘는 사대만 어, 클럽 용도로 활용을 하고 부지를 구성을 하고, 나머지는 통로만, 사대에서 과녁까지는 이동 통로만 확보를 하기 때문에 농지는 훼손이 안 되죠. 물론 농지 산지를 잔디 시공을 해도 잔디도 팔아먹을 수 있는 농작물이기 때문에, 농업 부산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되고요. 그래서 맹지를 피해갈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캠핑 컨테이너 이런 걸 놓고서 사대로 꾸며도 되고요. 물론 이제 작업을 잘해서 진입로를 뭐 추가 매입을 한다거나 토지 사용 승낙서를 잘 협의를 해서 받으면 개발 행위가 또 가능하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매 장점을 잘 살피셔서 이 책을 통해서 경매라는 낯선 세계, 그렇지만 고수익의 세계, 노다지의 세계를 노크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